아이고, 손이 왜 이렇게 되냐. 천천히, 천천히. 이게 슈퍼맨이에요. 이 손을 이렇게 바짝 벌려요. 아이고, 어쩔 수가 없네.
네. 아가. 응. 자, 나비 선물로 줄게요. 자, 나비.
손을 어떻게 되냐.
나비. 아가 그렇게 가슴이 눌리면 딸꾹질 할 텐데. 응? 슝. 슝.
오빠, 카메라를 아래에서 놔야지.
응? 이렇게?
애기가 얼굴을 좀 더 들 수 있게. 응? 이런 걸 이렇게 높이. 코야 여기 있다. 코야, 코야, 코야.
음.
아이고 예쁘네. 아이고 예쁘네. 튤립 친구다. 튤립 친구. 핑크 튤립이네.
어이, 애기 침 흘린다.
되게 귀여움 아니야? <laughs>
침 좀 닦아주세요.
밖으로 나가 놀자 시원한 바람 솔솔솔. 밖으로 나가 놀자 재밌는 만들. 그네뛰기 미끄럼은 재미나지요. 숨바꼭질 말타기는 더 재미있죠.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라 랄라라
어우, 좀 천천히 좀 움직여.
아우, 너무 빠른가요?
랄라랄라. 아기 오리가
그만해.
그만할까?
도시락을 가지고 소풍을 가요. 짜증 돌다리를 건너서
되게 오래 하네.
이제 엄청 오래 해, 터미.
언덕을 넘으면
좀 있으면 기어가겠네, 애기.
엄마 다리 아파요.
어림도 없지.
업어주세요.